환영합니다. 제 앞에 Garmin Forerunner 965가 있습니다. 이 시계를 Android 폰에서 연결 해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해야 할 일은 시계와 연결된 폰에서 Garmin Connect 애플리케이션을 여는 것입니다. 앱 아이콘을 찾아서 탭해서 열어주세요. 앱에서 홈페이지가 보일 거예요. 이제 더보기 아이콘을 탭해서 메뉴를 열고 아래로 스크롤해서 Garmin 기기를 찾아보세요. 기기를 찾으면 기기 목록에서 탭하세요. Forerunner 965가 보일 거예요. 선택하려면 탭하고 이 페이지에서 오른쪽 상단의 더보기 옵션 아이콘을 탭한 다음 기기 제거를 탭하세요. 팝업이 뜨면 제거를 탭하고 설정을 탭하면 블루투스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Forerunner 965를 찾아서 옆에 있는 설정 또는 정보 아이콘을 탭하세요. 연결 해제 또는 잊어버리기를 탭하면 목록에서 제거됩니다. 이렇게 하면 설정을 닫을 수 있고 이 시계를 Android 폰에서 연결 해제하는 방법이 끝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